안녕하세요. 이번에 엄마의 포옹기도, 아빠의 포옹기도로 독자 여러분을 만나게 되는 오선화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청소년들 만나고 상담하고 이런 일들 계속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는 베트남에 있는 한인 청소년들의 요청을 받고 이제 상담하고 강의하고 이제 이러려고 다녀왔고요. 그리고 이제 작년에 오하루라는 이름으로 지으시의 키읔 리을이라는 청소년 소설을 펴냈는데 아마 올해 연말에 그 다음 책 청소년 소설을 오하루라는 필명으로 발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집필 작업 중에 있습니다. 제가 원래는 그 태교동화로 데뷔를 했었어요. 성경을 이용한 최초의 태교동화를 쓰게 되고 성경태교동화, 그리고 아빠가 들려주는 성경태교동화라는 걸 쓰고 제 사역도 원래는 태교학교라는 것으로 시작을 해서 성경태교동화가 되게 분홍색 표지인데 이 아빠들의 편견이 이게 뭔가 자기들 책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이제 이 성경태교동화 너무 요정 같은 친구가 그려져 있으니까 우리들 것도 써달라고 막 이렇게 요청을 받고, 아빠들에게 임신한 아내에게 어떻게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담고 아이에게 아빠가 들려주고 싶은 성경태교 동화를 쓰는 것으로 이제 아빠 버전을 썼었는데, 나중에 이제 태교를 하고 청소년을 같이 하면서 우리나라는 참 아이에게 책을 읽어주는 게 일찍 끝나는구나. 태교 때 진짜 많이 하시고요. 애기들 어렸을 때 이제 잠자리 동화를 많이 읽어주시는데 초등학교만 가면 다 필독서, <laughs> 너 혼자 읽어, 이렇게 하는 문화가 좀 있더라고요. 물론 바쁘시기도 하고 이제 한글을 읽을 수 있으니까 그런다는 거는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요. 13살까지도 아이가 자기가 읽는 글을 우리처럼 바로 뇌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하는 건 13살 이후에나 이제 가능하다는 여러 가지 조사 결과도 알고 있고, 13살까지 잠자리 책을 읽어주는 게 얼마나 정서에 좋은지를 알고 있는데 너무 안타까웠어요. 청소년기까지 대화를 할 수 있는 가정은 아무래도 마음이 떨어질 때 에어매트가 있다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받쳐주는 것들이 생기더라고요. 조금 안타까워서 조금 초등학생이 돼도 유치원 후반부터, 그러니까 예비초등부터 조금 청소년이 되기 전까지 집에 있는 양육자와 함께 이야기를 조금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다. 같은 이야기를 안다는 건 공감이 되기도 하는 거니까 공감대를 좀 형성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엄마의 포옹기도라는 책을 처음 기획하고 썼고요. 아빠가 들려준 성경태교 동화를 썼던 마음처럼 아빠 버전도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썼는데, 편모 편모 가정들도 많으시니까 그냥 부모의 포옹기도라고 하면 그 양쪽의 부모가 같이 있지 않은 가정들에 대한 배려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엄마 버전, 아빠 버전 따로 있으면 엄마 아빠도 이제 따로 읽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두 가지를 기획해서 수년 전에 썼었고요. 지우 출판사와 함께 개정판이지만 정말 새 책처럼 새 책 신간이 나오는 마음으로 작업해서 다시 책을 펴내게 되었습니다.
그런 책 속에 간단한 이야기, 그러니까 스토리텔링된 이야기가 하나 들어있고요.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리고 그 이야기와 연결된 포옹기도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등굣길 그 이야기와 기도와 연결된 그 다음날 아침에 연결해서 할 수 있는 한마디가 들어있거든요. 이야기 들려주시고요. 한 번은 뭐 아이가 엄마한테, 뭐 아이가 아빠한테, 아빠의 포옹기도는 그런 부분이 들어있기도 한데, 그렇게 해서 서로 가족끼리 이야기를 나누고, 꼭 뭐 포옹하시고 기도하셔도 되고 손을 잡고 기도하셔도 되고 마음으로 포옹하는 마음으로 기도 되게 짧거든요. 그리고 안 믿으시는 분들도, 종교가 없으신 분들도 아이를 위해 축복 기도해 주시는 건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태교학교 할 때도 꼭 종교가 없으셔도 그 기도, 축복 기도를 함께 해주시고, 다음날 가능하면 뭐 출근하실 때 아니면 아이가 등교할 때 그 한마디 기억해 두셨다가 나갈 때 그 축복의 한마디까지 해주시는 것으로 활용하시면 너무 좋겠어요. 아침에 청소년들 보면 되게 불쾌하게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상담 중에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시작의 기분이 끝까지 연결된다는 사례들도 많이 있는데, 우리가 아침을 조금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도록 밤과 연결된 축복으로 마무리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말과 글을 이해를 못한다기보다 중요성을 전혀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영상이나 이런 노출이 되어 있는 것도 맞고, 집안에서 어떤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야기에 노출이 전혀 적고요. 초등학교 올라가면 또 잠자리 책이나 동화를 읽어주는 시간도 적기 때문에 듣기, 쓰기, 읽기가 다 너무 부족한 상황이거든요. 되게 선진화되고 있잖아요, 모든 교육이. 근데 이제는 거꾸로 아, 이게 정말 중요하구나를 글을 쓰고 읽고 말하는 능력이 없으면 다른 것들이 아무리 선진화됐다고 해도 그것들의 이해도가 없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부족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의 발육은 빠른데 글을 이해하는 거나 그런 것들은 너무 느려져서 아이들이 되게 큰데 이 정도 대하면 되겠지 하는데 그 수준을 더 낮춰야 된다는 이야기들도 되게 많이 지금 가능하면, 근데 이건 사실 아이들 문제는 너무 죄송하게 그냥 다 결국은 어른과 사회와 구조와 환경의 문제로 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아이들은 아무리 가해자라도 이 아이도 어떤 사회의 피해자인 경우가 너무 많아서 우리가 그렇게 했죠 뭐. 영어만 중요하고 뭐 입시만 중요하고 뭐 이렇게 빨리빨리 아이들의 성장에도 효율성을 따지다 보니까 글을 읽고 쓰는 것 그렇게 중요하게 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중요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이거 정말 중요한 덕목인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청소년 강의 준비할 때도 가능하면 영상 안 보여주거든요. 뭐 노래 한 곡이나 이런 정도는 보여주지만 가능하면 다 이야기로 풀어요. 영상으로 본 것은 그 기억이 되는 시간이 되게 짧아요. 아, 감동받았지만 우리에게 각인되는 것이 되게 금방 잊혀지더라고요. 좀 가정에서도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이야기와 하는 작업들을 많이 해주셔서 좀 경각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영상에 많이 노출된 것이 얼마나 좋지 않은 것인지 같이 고민해보면 좋겠고, 아이들에게 어떻게 읽고 쓰고 말하고 우리가 대화하고 이런 것들을 같이 정서까지도 연결이 되는 거니까 같이 고민을 하면서 그렇게 영상의 노출을 조금 줄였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무슨 상담할 때는 저는 그림책 많이 보여줘요. 마음속 꼬마아이가 아픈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림책 안에 너무 많은 인생의 지혜와 진리가 들어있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그림책 많이 보여요. 저는 어른들 상담 와도 그림책 읽을 때도 많고, 수업을 몇 번 가게 되면 그림책, 왜냐면 한 권을 이제 이야기를 좀 전해주고 싶은데 그 짧은 시간 안에 한 권을 읽을 수 있는 것이 그림책이기도 하고, 그걸 좀 활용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해야만 해, 해라는 인간에게 그렇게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는 것 같고요. 함께 하자, 나부터 할게가 훨씬 더 아이들의 마음에 닿는 걸 많이 느끼기 때문에 저의 모든 책이 사실은 나는 이렇게 잘하고 있으니 당신도 하세요는 하나도 없어요. 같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가 진짜 많은데, 엄마의 포옹기도 사실은 이렇게 되게 잘난 엄마가 돼서 막 애 하버드에 보내고 뭐 이런 후일담을 쓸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이야기가 서문에 나오고, 저도 못하지만 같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건데, 독서도 그런 것 같아요. 먼저 보셔야죠. 양육자가 집에서 독서하는 모습들을 노출시켜야지, 나는 TV 보면서 넌 책 읽어 라고 하는 건 먹히지 않아요. 저 어렸을 때도 안 먹혔거든요. <laughs> 먼저 이렇게 노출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같이 읽는 것 좀 권해드려요. 짧은 책이라도 그러니까 가족 구성원이 다 같이 읽고 그 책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다 다르게 느끼거든요. 독서 모임 같지 않은 책사의 대화를 꼭 독서 모임이라고 이름 붙이지 않아도 같은 책을 좀 읽었으면 좋겠고, 엄마가 먼저, 아빠가 먼저, 할머니가 먼저, 양육자가 먼저 읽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책을 너무 인테리어처럼 정리해 두시면 그게 책을 읽고 싶은 욕구가 좀 줄어들어요. 뭘 느꼈냐면, 인스타 생기고 나서 이 성경 태교동화를 사는 분들이 태교동화를 넣고 양키캔들을 켜고 커피를 놓고 이렇게 사진을 찍고 그 다음에 읽으려고 하면 다시 그래야 된다는 게 이게 뇌가 기억하거든요. 아, 난 다시 캔들을 켜고, 이 작업이 많이 걸리면 손쉽게 책을 빼들게 안 돼요. 애들 어렸을 땐 전집 살 때 뭐 책꽂이도 주고 하니까 옆집 민수 엄마가 오면 또 이제 보여줘야 되고 우리 인테리어고 하니까 이제 그렇게 되다 보면 1권을 뺐는데 1권이 화장실 앞에 있으면 화나잖아요. 이거 1권부터 꽂아놔야 되는데, 근데 아이는 너 그거 거기 그 자리에 꽂아놔 하는 순간 이거는 엄마의 고려 청자지 책이 아니거든요. 아, 이건 엄마의 인테리어구나. 내가 이걸 함부로 건드리고 혼나구나 하는 순간 책을 쉽게 접할 수 있지 않아요. 그래서 혹시 영상을 보신 분 중에 아이가 어리면 책은 장난감이고 친구여야 되거든요. 조금 허투루 두어도 아이가 화장실 갔는데 징검다리 하고 놀아도 될 수 있게 그렇게 할 수 있게 조금 친근하고 조금 어질러 둘 수 있게 편하게 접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것도 방법 중 하나입니다. 우선은 기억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왜 다 본인들은 안 그랬다고 생각해. 저도 하이라 언니 책받침을 이만큼 사고요. <laughs> 저는 김민종 오빠를 좋아했기 때문에 아직도 집에 사진이 이만큼 있거든요. 우리는 그 방법이 없었을 뿐이지 우리가 그 채팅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PC통신으로 연예인과 채팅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당근 했을 거거든요. 근데 저는 다 기억나거든요, 여러분. 근데 제가 만나시는 부모님들은 기억이 안 나시나 봐요. 다 안 그랬대, 본인들은. 얘는 왜 그런지 모르겠대. 어느 별에서 온지 모르겠대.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네, 우선 기억하셔야 돼요. 우선 기억하셔야 되고, 또 하나는 무조건 색안경 끼지 마시고, 무조건 아이들 거는 쓸데없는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해하려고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 유튜버를 왜 이렇게 좋아해? 이거 말고, 아니, 한 목사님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콜라 몸에 안 좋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어느 순간 애가 말을 안 듣다가 콜라를 안 먹더래요. 너 뭐야, 아빠 말 듣는 거야? 그랬더니 <laughs> 아니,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콜라 먹지 말라 이랬다고. <laughs> 그 유튜버가 주는 유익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아이의 것을 궁금해하셨으면 좋겠어요. 궁금해하시고 뭐가 그렇게 좋을까? 아, 그게 그렇게 재밌을까? 그렇게 환기가 되나? 이렇게 물음표를 가지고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이해하려고 막 이렇게 뭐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관심을 가지면 우리는 하게 되는데 무조건 분명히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걸 거야 라고 얘기를 딱 생각을 해버리시니까 그 다음 단계가 좀 불가능한 경우가 있거든요. 세 번째는 나 때는 안 그랬을 것 같았잖아요. 뭐 나 때 얘기 되게 많은데 제가 나 때가 왜 틀린지를 알았어요. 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야, 내 딸은 왜 이렇게 새벽 내내 통화를 하냐? 나 때는 안 그랬는데 그랬거든요. 제가 그랬어요. 난 그랬는데. 저 걔랑 같은 때거든요. 걔랑 같은 때인데 걔는 안 그랬고 나는 <laughs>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 때가 아니고 내가 안 그런 거예요. 난 안 그랬지만 내 주위에 10명은 내 딸과 같이 그랬을 수 있어요. 그거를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나 때는 틀리지만 그럴 때는 맞아요. 아이들이 그럴 때가 있어요. 내가 예상하지 못했는데 쟤가 왜 저래? 그럴 때구나. 지금 그런 시기구나. 아, 사춘기면 그럴 수 있구나. 라고, 아, 그럴 때라고 이해해 주시는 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런 생각들을 좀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우선 다음 세대라고 딱 분리해 놓는 거 자체가 우리들이 하는 거거든요. 예, 우리 지금 살아가는 다 지금 세대니까 그렇게 좀 함께 어깨동무하는 마음으로 같이 가는 마음으로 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